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327일차고요. 오늘은 루틴 만들고 실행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의 일과를 잘게 쪼개고 루틴을 만들어서 생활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일을 힘들이지 않고 실행할 수 있어요. 같은 시간에 비슷한 일을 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일을 처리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생산성이 향상된다고 해야 할까요? 하루 루틴을 만들고 실행하면 많은 신경을 쓰지 않고도 몸이 반응하게 되는데요. 일상생활을 하면서 하루 루틴을 실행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이에요. 플래너를 작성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플래너를 작성해 보세요. 계획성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시간마다 해야 할 일을 생각해 보고 기록해 보세요. 시간 설정을 할 때에는 약간 여유를 가지시는 것도 좋습니다. 너무 빼곡하게 설정하다가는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게 되거든요. 조금의 여유는 못한 일을 채워나가는 시간으로 채워나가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이에요. 루틴을 습관으로 바꿔야 합니다. 루틴은 자신이 설정한 계획표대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습관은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몸이 반응하는 거죠. 루틴을 세우고 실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습관으로 바뀌게 됩니다. 좋은 습관을 만들려면 루틴으로 설정하고 조금씩 꾸준히 진행해 보세요. 루틴을 처음부터 너무 크거나 많게 설정하는 것보다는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자세를 보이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방법이에요. 생각하고 그 생각한 것을 바로 실천해야 합니다. 나중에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늦어지게 마련이거든요. 내가 어떤 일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바로 실행해 보세요. 예를 들면 음식을 먹은 이후에 설거지를 해야 하잖아요. 어차피 해야 할 일이라면 바로 진행해 보는 겁니다. 그만큼 시간이 절약되거든요. 미루는 순간 온갖 핑계를 대면서 시간을 더 소비할지도 몰라요. 퍽 하고 움직이는 그런 습관이 중요한 이유죠. 하루의 루틴을 설정하고 실행하려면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요. 계획성 있게 하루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루틴을 반복하면서 자연스럽게 습관으로 만들어집니다. 생각한 일을 바로 실행하는 과정을 통해서 지속적인 발전이 시작되죠. 나의 삶을 누군가 대신 살아줄 수는 없으니까요. 루틴으로 설정한 내 생활 패턴이 습관이 되는 순간 이전보다 더 성장한 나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루틴 만들고 실행하는 세 가지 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